오늘은 헤어지고 친구로 지내자는 심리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겁니다. 이별을 하고 친구 사이로 지내다가 결국은 재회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런 분들이 결과적으로 어떻게 재회에 성공을 해냈는지 그 팁을 한두 가지 정도는 알려드릴게요. 말은 한두 가지라고 하지만 정말 한두 가지겠어요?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도 팁을 좀 많이 풀어드릴게요. 그 팁들 중에서 어느 게 여러분들한테 딱 맞는 팁인지는 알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영상을 중간중간 스킵하지 말고 끝까지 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자, 저는 시작부터 재회 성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별하고 친구 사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먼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친구들한테 내가 이별을 하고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친구 사이로 지내기로 했어 라고 얘기를 하면 야, 걔는 그냥 네 몸 생각나서 그런 거 아니야? 라고 얘기를 한다든지 야, 그건 그냥 정이지 정, 사랑이 아니라니까? 라고 얘기를 한다든지 혹은 야, 그거 너 갖고 노는 거네. 너를 정말 사람으로 제대로 보면은 그렇게 희망 고문을 하겠어? 완전 장난감으로 보는 거 아니야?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. 이런 말들을 들으면 여러분들이 자존감도 막 한없이 떨어져 버리고 친구 사이라는 부분에 조금은 희망을 가지고 있던 마음도 역시 정말 아닌가? 나는 이 사람이랑은 진짜 끝인가? 라는 생각도 들고. 그런데 이건 틀렸어요. 왜 틀린 건지 틀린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? 저희 연애 자격에 우리 상황 좀 풀어주세요. 이별했는데 관계 개선하고 싶어요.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6만 명이 벌써 넘었어요. 이 6만 개의 사연 중에서 저는 지금 전 여친, 전 남친이랑 친구 사이로 지내고 있어요. 라고 했던 분들이 없었을까요? 상당히 많이 계셨고요. 그러면은 보통 이별을 하고 친구 사이로 지내는 심리는 대체 왜 그런 거냐라는 부분을 까서 얘기를 드린다고 하면요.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앞서 친구들 조언으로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으셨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예시를 들어드렸던 그런 심리는 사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하면 보통 무슨 마음으로 친구 사이를 제안을 하는 거냐라는 부분을 관계 개선 전문가 입장에서 말씀을 드려보자면요. 만나는 게 서로 즐거운 거예요. 연애는 안 하고 싶은데 만나면 즐거우니까 굳이 너랑 완전히 끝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, 사실 마음은 있는데 연애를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친구로 지내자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. 제가 항상 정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연애는 현실이에요. 결혼이 현실인 것처럼 마음이 있어도 현실이 안 따라주면 연애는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마음은 있는데 현실적으로 연애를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으니까 연애는 못하겠지만 친구로 지내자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
세 번째, 정말 소중한 존재인 경우에 친구 사이로 지내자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. 아니 그러면 선생님, 정말 소중하면 연인으로 지내면서 서로 지켜줘야지 왜 친구 사이로 지내나요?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어요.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연애도 현실이라 그래요. 뭔가 두 분이 지금 연애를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이별 원인을 제대로 파보면 뭔가 힘든 현실이 있을 거예요, 상대분한테. 함께 있는 게 즐거워서든 사실은 아직 마음이 있어서든 혹은 마음과는 별개로 정말 너무 소중해서든 상대분의 마음이 그렇다고 할지라도 여러분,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우리는 헤어졌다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은 다시 만나고 싶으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면 어떻게 다시 나랑 사귀고 싶게 만들까요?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요, 우리 다시 유혹을 해야 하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만 들으면 너무 추상적이죠? 상황에 따라서 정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여기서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방법 두 가지만 같이 알아보기로 할게요. 첫 번째 방법, 헷갈리게 하라. 사실 지금 여러분이 가장 궁금한 거는 상대분의 마음일 거예요. 그리고 재회를 하시려면 이걸 역전시켜야 합니다. 내가 너의 마음을 궁금해하는 게 아니라 네가 내 마음을 궁금하게 해야 돼요. 그래야 재회가 됩니다. 여러분의 마음을 상대분이 모를까요? 엄청 잘 알아요. 왜 여러분의 마음을 상대는 정말 잘 알고 있을까? 여러분은 상대분한테 지금 좋아한다는 티를 아주 그냥 팍팍팍 내고 있어요. 아니신 분 계시다고 하면 손 들어주세요. 칭찬해드릴게요. 내가 정말 좋아하는 티를 팍팍팍 내고 있다고 했을 때 상대분이 내 마음을 궁금해할 이유가 뭔가요? 상대분이 내 마음을 궁금하게 만들려면 지금 당장 뭐부터 바꿔야 할지 잘 생각해보세요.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저는 상대분한테 내 마음을 모르게 하라고 했지 마음이 없는 티를 내라고 한 게 아니에요. 자, 제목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. 헷갈리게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상대가 내 마음을 정말 헷갈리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잘 생각해보세요. 그리고 정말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두 번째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. 두 번째 방법은요, 웃어라입니다. 당연한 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아니 뭐 저런 걸 알려주나? 당연한 거 아닌가? 근데 여러분이 제 말을 듣고 보니 당연하게 들리는 거지 사실 최근에 웃으신 적이 있으신가요? 보통 상담을 해보면요, 최근 몇 개월 사이에 상대분한테 미소 한번 보여주지 않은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의외로 사람들이요, 이별하고 진짜 의외로 안 웃어요. 물론 웃을 일이 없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, 그렇게 안 웃다가 망하신 케이스가 정말 너무 많았어요. 심지어 그냥 웃으라고만 했더니 웃으실 줄을 몰라서 못 웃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여러분도 혹시 웃을 줄 모르시나요? 웃으실 줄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웃으시거든요.
웃을 줄 모르시는 분들이 웃으라고 하면은 일단 입꼬리까지는 올리세요. 그런데 눈이 안 웃으세요, 눈이. 그러면은 무서워요. 눈도 웃어야 돼요. 제가 웃으라고 했다고 해서 입꼬리만 올리시는 분들은 망하시는 거예요. 그렇게 웃으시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웃어야 되냐? 지금부터 좀 알려드릴게요. 사람이 가장 아름답게 웃는 방법이 뭐냐면요. 입꼬리를 일단 올려야 돼요. 입꼬리를 올리면은 광대도 같이 올라가요. 그리고 이 광대가 올라갔기 때문에 눈이 반달이 되거든요. 이렇게 짓는 표정이 사람이 지을 수 있는 가장 사랑스러운 표정이래요. 여러분들이 웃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입만 웃으시는 게 아니라 눈도 같이 웃어주시는 걸로 이제부턴 잘 웃으실 수 있으시겠죠? 이거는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방법이었는데요. 이거만으로는 좀 부족한 경우들도 있어요. 어떤 경우일까요? 이런 경우에는 단순히 내 마음을 헷갈리게 한다고 혹은 내가 단순히 잘 웃는다고 재회가 되진 않아요. 미처 상대가 나한테 할 수가 없어서 못한 말이 있을 때, 예를 들면 살 좀 빼, 그리고 갈등 해결을 두 분 다 못하고 있는 경우, 그런 경우에 상대분이 친구 사이로 지내면서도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한 번씩 보는 건 너무 재미있는데, 근데 다시 사귀면은 결국은 우리가 헤어졌던 그때처럼 반복될 거고 상처받겠네. 이 두 가지 경우 모두 대화가 문제거든요. 그리고 대화가 문제인 경우를 총 5가지로 저희가 표로 정리를 해본 게 있어요. 연애 유지 능력 띄워드릴게요. 보이시죠? 되도록이면은 여러분 펜을 가지고서 메모를 해주세요. 여러분은 이 5가지 능력 중에서 어떤 걸 잘 하세요? 좀 어떤 것은 잘 하진 못하시나요? 제대로 할 줄 아셔야 되는 게요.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이별을 안 하고 결혼을 했다고 하면은 결혼을 했으니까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이혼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연애가 문제시지만 나는 결혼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관계에 문제가 생길 때마다 헤어질 순 없잖아요. 확실히 다져두고 가실 필요가 있어요. 혹시나 부족한 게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필수로 개발을 하셔야 되고요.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별을 하시면 본인 매력부터 의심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상대가 만약에 이별을 하면서 대놓고 매력을 지적을 한 게 아닌 이상은 매력이 없어가지고 헤어지신 거는 절대로 아니에요. 아무리 예뻐도 잘생겨도 잘 나가도 못 받아주는 연애라는 게 있어요, 사람들마다. 많은 분들이 이별을 하면 일단 겉모습을 어떻게 하려고 하세요. 겉으로 보이는 걸 가지고 어떻게든 상대를 흔들려고 하시는데 좀 근본적인 원인 자체를 해결을 하시는데 좀 더 포커스를 맞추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좀 추상적이죠? 와닿으실 수 있게 사례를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런 분이 계셨어요. 야근한다고 아침부터 일을 하고 자정에 들어오는 상대랑 꼭 밤에 하루 3시간씩을 무조건 통화를 하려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. 이거는요, 여러분, 아무리 예뻐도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냥 아무리 뭐가 좋아도 이거는 사람이 받아줄 수가 없어요. 당연한 얘기로 들리시죠? <laughs> 이게 제3자가 보기에는 보이거든요? 그런데 본인 입장에서는 짚어줘야 그제서야 보더라고요. 아, 정말 사람이 매일같이 그렇게 살 수는 없겠네요 라는 거를 짚어드려야지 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여러분이 혼자서 해내시긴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. 마음이 이미 떠나간 사람의 마음을 다시 되돌린다는 게 가능은 한데 쉽지 않거든요. 가는 길도 고생이지만 지금 마음고생도 엄청 나시다는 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. 혼자 풀기 저는 좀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밑에 고정 댓글 보시면은 여기 진단지 링크가 있거든요. 그쪽에다 상황 적어주시면 저희가 좀 찬찬히 같이 봐드릴게요. 앞으로도 연애회사 대표 상담사로서 다양한 연애와 결혼, 이별, 재회 상황에서의 여러분들의 대처력을 한껏 높여드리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. 안녕!